경매장으로 가자. 돈 조금 남았거든. 그런데 그래서 경매장으로 간 주인공이 일행이었어요. 그런 둘러보다가 경매를 하지 않았지만 괜찮은 매물이 있는 곳으로 하다가 이제 좀 사기를 치려고 하는 주인공 일행이었어요. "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" 라고 주인공이 말하였어요. "어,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" 라고 말했어요. 경매인은. 그래서 "선생님 있잖아요. 좀 더 괜찮은 매물이 있다면 제가 경매를 기가 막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" 라고 주인공이 말하였습니다. 그래서 "어, 진짜요? 마스터 소드면 뭐 대단할 수 있을 것 같나요?" 라고 경매인이 말하였어요. 그래갖고 "네! 혹시 사귈지도 모르니까 한번 줘보실래요?" 라고 주인공이 말했습니다. 그래갖고 "여기요! 라고 말했는데 이제 주인공이 마스터 소드를 낚아채면서 "야! 튀어! 라고 말하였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튀는 주인공 일행이었습니다.